맞을래 말래 맞을래 말래. 아오, 쫄쫄이 바지 일 좀 해. 여러분, 저 마스터 소드 얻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집에 누워있다가 문득 악마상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거래를 했습니다. 체력이 늘어난 대신 스태미나는 줄었지만 드디어 마스터 소드를 뽑을 수 있게 되었어요. 오, 좋은데? 그렇게 신이 난 저는 뒷마당에서 기술을 연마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아, 이가단 아지트도 갔다 왔어요. 네 명의 투구를 도둑맞았대서 도와주기로 함. 귀찮았지만 잘 됐어요. 약하긴 해도 맨날 길에서 시비 거는 이가단이 짜증났거든요. 으스스해. 아무도 없나? 저는 용사니까 악당 집에는 불질러도 돼요. 그러다 비밀 통로도 찾고 잠입해서 갇혀있는 겔드 병사를 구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알아서 잘 한다니까 뭐. 전 진짜 살 떨렸거든요. 근데 바나나로 끌어들이니까 바보가 되더라고요. 그럼 그때 뒤로 돌아가서 습격해 주었어요. 오, 루비! 근데 아지트로 들어온 건 처음이라 너무 긴장되긴 했습니다. 응? 어, 없지. 여기 사람들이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게 바나나를 고이 모셔두더라고요. 저도 좋아하니까 할 말은 없다만 이상했어요.
조심히 움직여가면서 이동했는데 스릴 넘치고 재밌었어요. 보석을 발견해서 다시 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걸릴 뻔하기도 했는데 칼 집어넣으니까 모르더라고요. 오, 위험했다. 문지기는 바나나를 얹어줬어요. 시간을 벌어야 했거든요. 오케이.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 보물상자를 털었어요. 이 난리를 쳤는데도 모르더라고요. 그럼 고이 모셔둔 상자도 열어볼까 했는데 아오, 이가단 진짜. 숨겨진 문을 열고 들어갔다가 이가단 총단장을 만났습니다. 봐주려고 했는데 절 알아봐서 어쩔 수 없이 혼내주었습니다. 맞을래 말래 맞을래 말래. 맞아 그냥. 하지만 여느 악당이 그렇듯 패배를 인정 못하고 까불다가 골로 가셨어요. 내가 한 건가? 오, 진짜 아프겠다. 그렇게 네 명의 투구를 되찾았습니다. 그 후에는 겔드의 마을로 가서 돌려드렸고요. 바 나보리스를 멈추러 갔어요. 원 안에 있으면 번개로부터 보호받는데 안에 있기가 은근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나 용사!
やるな、リンク。
어떻게든 이겨내지.
その調子だ。いいぞ。
오! 다녀올게요. 인사를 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ああ、懐かしい顔だね。
역시 구해줄 사람도 있었어요. 너무 덥고 건조해서 빠르게 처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 근데 상자는 탐나더라고요. 잠깐만, 이거 쏘면 이상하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 나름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행동에 나섰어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오! 정신 나갈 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신수 맵부터 얻고 제어장치를 작동시키고 메인 제어장치로 갑니다. 잠만 심호흡 좀 하고 후하 후하. 잘 안 보이지만 토파즈 귀걸이에 쫄쫄이 고무바지도 입었어요. 와라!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죽는 줄 알았습니다.
気をつけな。そいつはガノンが作った化け物だ。時は早い。惑わされるんじゃないよ。
빠른 거 보이시나요? 거기다 방패도 들었어요.
その調子だよ。
전기구슬은 피해주고 매우 느린 패링도 해줍니다.
よし、今だ。
무기가 부서져서 마스터 소드를 꺼냈어요. 오, 진짜 빛나네.
聞いてるね。
아니나 다를까 또 땡깡 부리기 시작하고. 야이! 어딨어? 뭐야? 여기구나. 제발 여기로 떨어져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때부터였어요. 때리지도 못하고 맞기만 한 건.
やられちまうよ。
아야. 아.
大丈夫かい？
아오. 비겁하게 뼈를 때리다니. 오, 어디 갔어? 오. 아까보다 더 빨라진 건 기분 탓인가? 야!
私が守る。
아오, 쫄쫄이 바지 일 좀 해. 안 되겠다.
るじゃないか。
회피 성공하고 기뻤습니다. 저 세더라고요. 역시 최선의 방어는 공격인가? 여러모로 배운 게 많은 전투였어요.
これでやっと自分の仕事を果たせる。
누나도 구하고 힘도 받았습니다. 오, 오, 신기하다. 그 이후로 보고도 하고 보상도 받았습니다. 마을을 나와 올드레고를 찾으러 가려고 했는데 너무 덥길래 그냥 집으로 돌아와서 훈련했어요. 더 나은 용사가 되기 위해 연습 중인데 아, 아깝다. 쉽지 않더라고요. 애꿎은 방패만 망가뜨리고 훈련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